이 옥상 텃밭은 어차피 상자 텃밭밖에 만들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자 텃밭을 주문 제작하다 보면은 굉장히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또 고층일수록 옮기는데 비용이 또 추가로 더 들게 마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상자 텃밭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DIY 제품으로서 크기는 120, 45, 깊이는 34 이렇게 해서 적은 상자 텃밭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도움을 주실 전국도시농업관리사연합회 최은숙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구입을 하게 되면은 이것을 순서대로 조립만 하면은 혼자서 조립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조립을 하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을 해볼까요? 우선은 이제 제일 먼저 보시는 바와 같이 크기대로 상자를 만든 후에 모서리에 각을 줘서 제대로 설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구입을 할 때 보면은 나사못이 들어갈 장소를 전부 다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 나사만 들어가면은 쉽게 조립이 가능하게끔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처음에 나사못을 할 때 완전히 다 하게 되면 밑판하고 안 맞는 경우가 있으니까 넉넉하게 못을 박고 난 후에 밑판을 넣고 난 뒤에 마지막 이걸 조임을 해야 된다는 여러분들이 주의할 점입니다. 자, 이제 하나의 틀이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모서리 부분을 이제 잡아서 한 단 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서리를 할 때 이 모서리가 밑으로 이렇게 맞추는 것이 아니고 위로부터 맞춰야 됩니다. 밑부분은 이만큼 공간이 떠야 됩니다. 요만큼의 공간을 띄우고 이게 맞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가 이렇게 맞아야만이 마무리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자가 완성이 됐는데 흙이 담길 수 있는 면적은 위가 34cm입니다. 그럼 저희 집에 있는 것은 대부분 다 24cm의 작물을 다 키울 수 있는데 깊이는 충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구입을 할 때는 내가 좀 더 큰 걸 하시고 싶으면은 이 면적만 넓게 한다든가 길이만 더 길게 하면 되는데, 일반 DIY 제품은 이 길이는 1m 20이 가장 긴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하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부착하는 거 우리가 바퀴를 하나 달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바퀴를 혹시 구입을 하실 때는 잠김과 풀림 장치가 있는 바퀴를 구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옥상에서는 바람이 불면은 상자가 그냥 미끄러져 나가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브레이크를 잡아줄 수 있는 이런 바퀴가 상자 텃밭에서는 설치하기가 편하고 앞으로 작업하기도 좋습니다. 대신에 고정했다가 다음에 물청소를 할 때는 풀어 가지고 밀면은 쑥 나갈 것입니다. 이렇게 쉽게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바퀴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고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바퀴를 잠기면은 움직이질 않습니다. 딱 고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무에 칠하는 오일 스테인이라는 페인트가 있습니다. 이 페인트를 칠한 후에 바닥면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페인트를 칠하고 난 뒤에 2시간이면 마릅니다. 마르고 나서 이렇게 바닥면을 하게 되면 그동안에 우리가 주로 사용했던 부직포보다는 포맥스 판을 하게 되면 옆에 물이 새지도 안 하고 이 상자 하나가 4년 5년을 써도 아무런 문제가 없게끔 최근에 나온 스타일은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 지금 구멍이 하나 없습니다. 물구멍이 나가야 되는데 뒤집어서 표시를 해서 구멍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밑에를 이제 이렇게 하면은 바닥하고 수평에 대해서 물 빠지면 이 한 곳으로만 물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란다 같은 데는 지저분하지 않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호스하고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 호스가 가장 물 빠짐 좋은 쪽에다가 호스를 연결하면은 한쪽으로만 물이 빠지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거는 페인트 칠만 안 된 상태지만 이렇게 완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시간적으로 볼 때는 30분이면 충분히 조립할 수 있고요. 가격은 요 규격대로 하면은 아마 한 15만원에서 16만원 정도 요렇게 비용이 되고, 또 아까 보시다시피 이렇게 부분 부분적으로 박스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4층이고 5층이고 가지고 올라와도 충분히 사람 손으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옥상 텃밭을 통해서 가족에 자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고, 또한 이웃 간에도 옥상 텃밭에 와서 화목한 사회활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시농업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